아, 예, 나오십니다. 의원님 보고 싶다고 저기 난리예요. 빨리 나가세요.
수고 많습니다. 수고 많습니다.
거기 앞에 앉으세요. 앉으세요. 앞에 앉으세요.
그만!
오늘
앉아 있으면 뛰어.
아,
방송에 들어가지 마세요.
아, 잘 들리십니까?
사진 찍어 미리 앞에 앉던가.
오늘 그 현충일을 맞아서 어, 박정희 대통령님 네 분, 또 이승만 대통령 네 분, 또 현충탑 우리 다 참배를 하고 어, 우리 당의 정상화를 위해서 이렇게 밤을 새워가면서 어, 당사 문 밖에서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 격려차 어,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아저씨.
어, 특히 어, 평당원 분들이 수축이 돼서 이렇게 고생들 하시는데 그 고생은 그 그분들이 잘못한 것이 아니고 사실은 당의 지도부로서 또 저같이 대통령 선거를 출마했던 사람으로 이런 사람들, 저 같은 사람이 잘못한 겁니다. 당원분들이 무슨 죄가 있으십니까?
아닙니다.
그리고 정당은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제가 정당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지 않습니까? 정당은 다양한 목소리를, 다양한 목소리를 다 수용해서 하나의 목소리로 만들어내는 것이 정치고 또 정당이 해야 될 역할이다. 그러면은 많은 다양한 목소리들을 좀 아픈 목소리라도 들어야 됩니다. 듣고 그것을 하나로 모아서 당론으로 만들어내고 또 그것을 정책에, 당의 정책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정당의 역할이지, 정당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한다, 뭐 본인들하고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제명을 시키고 본인들의 비판을 한다고 해서 그냥 제명시키고 이런 거는 정당이 아닙니다. 정당의 역할이라는 것은 A부터 Z까지의 목소리를 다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정당의 지도자분들은 그런 목소리를 가지고 열띤 토론을 통해서 하나의 목소리로 만들어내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정당입니다. 이게 하나의 목소리, 한 사람의 뜻에 따라서 다 하겠다 하는 것은 그것은 저 김정은 체제하고 같은 거죠. 그거는. 그래서 우리 새누리당은 특히 어, 어떤 이유로 이 창당을 했느냐, 그것은 우리가 무너져가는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되겠다. 또 무너져가는 시장경제를 지켜야 되겠다. 또 박근혜 대통령이 분명히 분명히 거짓 탄핵, 음모 탄핵이라는 그러한 뜻을 가진 분들이 창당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당원들의 목소리가 또 국민들의 목소리가 하늘의 목소리하고 같은 겁니다. 그만큼 그 목소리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한 분 한 분의 목소리가. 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 대한문을 지켰던 그러한 분들이 창당했는 그러한 당이기 때문에 그 목소리 한 분 한 분의 목소리가 더 중요하게 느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까지 지금까지 당의 화합을 위해서 또 외국 세력들의 통합을 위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던 사람이고 어, 오해를 받으면서도 제가 어, 그런 통합의 목소리를 계속 어, 냈지 않습니까? 어, 지금은 지금은 이제 지금은 어, 제가 징계를 받았어요. 그래서 어, 국회에 있는 분들, 정치를 하는 분들은 조원진이가 왜 징계가 됐는지 잘 모르겠다. 한국당에 있으면은 당대표나 원내대표나 중요한 직책을 맡아서 이제 보수 우파를 이끌어가야 되는 사람인데 그것을 다 버리고 저는 오로지 오로지 이 잘못된 대한민국, 잘못 갈 것 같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겠다. 또 박근혜 대통령이 외롭지 않느냐. 정치권에서 옆에서 옆에서 울지 마세요. 앉으세요. 그래서 제가 연설을 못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나왔습니다. 제가 당대표 이런 아무런 생각이 없어요. 저는 원내 정당을 만들고 원내 대표로서 이 잘못돼가는 부분들, 잘못되는 정책, 잘못되는 법안들을 원내에서 투쟁을 해서 해야 될 일들이 태산과 같이 많습니다. 그래서 당이 정상화돼서 좋은 당대표 분들 당원 총회를 통해서 빨리 당이 정상화돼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원내에서는 지금 거의 매일 원내 대변인이 매일 그 정론관에 국회 기자실에 가서 브리핑을 합니다. 매일.
그것도 하루에 두 번, 세 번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만큼 원내는 정상적으로 지금 잘 돌아가고 있으니까 우리 당원들이, 특히 평당원분들이 더 이상 고생하지 않고 힘들지 않도록 우리 당에 있는 그 태극기를 들었던 그 초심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어 이제는 어 한 번만 생각해 보면은 이 당이 어떻게 가야 될 것인지 다 아실 겁니다. 왜 이 당을 만들었는 분들이 그냥 이렇게 모여서 만든 게 아니고 뚜렷하게 목적을 가지고 뚜렷한 가치를 가지고 이 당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이제는 어 보수 정당, 특히 보수 우파 정당으로서의 역할은 우리가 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한국당 하는 짓거리를 보면은 이게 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홍준표 후보가, 홍준표 전 지사가 미국 갔는데 박근혜 대통령 말 한마디도 안 했잖아요. 돌아와서 박근혜 대통령 얘기 한마디도 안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안타까운 것이, 그러면은 혹자들이 말하는 대로 박근혜 대통령을 잊어버리고 그냥 박근혜 대통령은 감옥 갔으니까 묻어버리고 그냥 우리 일을 하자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은 이 역사에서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만약에 만약에 그 박근혜 대통령의 잘못된 탄핵, 거짓 탄핵을 묻고 가면은 북한 핵을 만들었던 그 정권, 김대중 정권, 노무현 정권을 막지 못했던 우리들의 잘못과 같은 또 다른 역사에서의 엄청난 죄를 짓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후대들은 이 시대에 살았던 우파, 보수 우파들을 보고 뭐라 그러겠습니까? 진실을 밝히지 못하고 거짓에 넘어가서 거짓에 죽어버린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국민들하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한 사람만 명예회복을 시키려고 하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유세 때마다 계속 얘기했던 박근혜 대통령 한 분만 감옥에 보내는 것이 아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위대한 건국의 역사, 또 박정희 대통령님의 위대한 그러한 어, 현대화, 근대화의 역사, 산업화의 역사조차도 다 묻어버리겠다고 우려를 했는데 오늘 국립묘지 가서 저희들이 깜짝 놀랐지 않습니까? 국립묘지에서 어떻게 어, 박정희 대통령 묘지를 이장하라고 어? 그렇게 전단을 뿌려주고 있는, 있는 사람이 나오, 나올 수 있느냐 말이죠.
그래서 어, 이 새누리당의 정상화를 더 이상 이렇게 늦추기에는 우리가 너무 많은, 특히 저는 대통령 후보를 나왔던 사람으로서 우리 당원분들한테 너무 큰 죄를 짓는 것 같다.
아닙니다.
그래서 팔 일날 공직 당대표 분들 다섯 분이죠.
아닙니다.
정광택 대표님을 비롯해서 다섯 분입니다. 그 다음에 비상대책위원회는 비상대책위원장 한 사람이 비상대책위원을 선임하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당에도 그런 건 없어요. 그 다음에 공직당대표, 공직당대표 네 사람 선임에 대해서는 지금 변호사나 모든 분들, 정당의 법을 아는 모든 분들은 정당한 과정을 거친 겁니다. 그런 공직당 대표들이 공직당 회의를 요청을 하면은 이제 정광택 대표님이 참석을 하셔서 잘못된 게 좀 꾸짖을 수 있으면 꾸짖으시고 또 당의 선배로서 당의 원로로서 어, 어떤 당의 진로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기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이라고 해서 그날 통지가 그날 제명하는 것은 이것은 대한민국 정당사에 한 번도 없었던 일이고요. 이거는 전부 다가 무효입니다. 왜냐하면은 징계라는 것은 징계 사유를 밝혀야 되고 징계에 대한 이유를 밝혀야 되고 또 징계의 대상자가 와서 소명을 하는 절차가 있는 겁니다. 그냥 아무런 절차 없이 새벽에 어, 통지해가지고 그날 징계를 발표하는 것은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정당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다 이제는 어, 하나로 하기 위해서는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은 지금 이 위중한, 이 위중한 상황에서의 보수 우파들의 판결은 필수적이다. 그래서 우선 새누리당 당부터 당원들을 더 힘들게 하지 않고 더 분열하지 않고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그런 새누리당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만은 오늘 어, 그저께부터 이렇게 당사에서 밤을 새워가면서 이렇게 계신 평당원분들한테 어, 당의 공직당 대표로서 또 원내대표로서 대통령 후보를 했던 사람으로서 너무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조속한 시간 내에 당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잠깐만요. 질문, 질문만 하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팔 일 날 하는 회의에 우리 평당원들이 어떻게 뭐 해야 될
일단 그 팔 일 회의는 어, 당의 공식 회의를 요청을 했고요. 우리가 유월 일일 날 어, 어, 저기 그 우편으로 어, 보내드렸습니다. 보내드렸고 어, 팩스로도 다 회의 소집을 보내드렸기 때문에 어, 저는 뭐, 어, 당 대표님이 꼭 나오시리라고 믿고요. 나오시지 않으면은 또 어, 다섯 사람 중에 네 사람이 참석하기 때문에 그 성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하고 또 짚어보면서 앞으로 어, 어떻게 할 건지까지도 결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행사가 있으실 때마다 많은 사람이 모이는 것 때문에 불편을 겪는다고 관공서에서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집회가 있을 때 이게 뭐 어떤 한 사람에 의해서 되지 않고 이런 집회가 있다 그러면은 집행부라든가 지도부 쪽에서 어떤 회의가 되지 않은 돌출된 행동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나타나는데요. 지도부 쪽에서 좀 이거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혹시 관리 감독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서로 지도부가 왜 이렇습니까 하고 당원들 얘기가 나올 때마다 크게 얘기 말씀드리기가 번거롭습니다. 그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자리 한번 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이 사실은 어, 정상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제가 원내대표로서 오늘 현충원 어, 참배 계획을 말씀드렸고 또 행동 지침이라 하나요? 행동 어, 어떻게 어떻게 행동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우리 새누리당의 어쩌면 장점일 수도 있는데요. 각 카페를 통해서 또 평당원 카페를 통해서 어떤 밴드를 통해서 각자 만든 또 그런 조직을 통해서 이렇게 모이신 겁니다. 저희들이 어떤 조직에 이렇게 이렇게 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공지만 저희들이 하는 건데 그것은 제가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거든요. 그래서 당이 좀 정비가 되고 어, 또 하나는 어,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어, 당원을 가입하고 싶다 혹은 또 당원에 가입하신 분들 이러면은 어, 저희들이 뭐 당원 명부를 가진다 이런 입장이 아닙니다. 뭐냐면은 연락처를 연락처를 저희들이 공유를 해야 되고 또 그렇기 위해서는 당원 명부가 지금 공개가 되지 않으니까 나름대로 좀 연락처 공유, 또 우리가 당원이 어떤 분들이 들어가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당원을 들어가고 싶은데도 어, 지금 입장에서는 당에 들어가기 힘들지 않느냐 뭐 이런 입장들을 해서 그 카페에서 어, 저희 사무실로 이렇게 연락처를 다 지금 궁금하신 분들 사무실로 연락처를 해서 주시면은 이제 걱정들을 하시는 게 그러신 것 같아요. 이게 명부를 적어줬는데 자꾸 유출이 되니까 그런 유출되는 부분 혹은 유출 안 되더라도 그렇게 의혹을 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위해서는 어, 제 사무실에 연락을 해서 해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말씀하신 분 뜻대로 그런 연락처가 구성이 되고 하면은 그런 지도적인 저 체계적인 그런 부분들도 가능할 거다. 또 어떤 앞으로 어떤 모임, 장외 모임을 하더라도 아마 많은 좌파들이 시비를 걸 겁니다. 저도 오늘 같은 그런 전단지를 받으면은 얼마나 울분이 터지겠습니까? 그렇지만은 그런 부분을 뛰어넘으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을 뛰어넘고 그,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지도부한테 이런 전단지 저한테 누가 갖다 주셨다시피 이런 전단지를 갖다 주시고 거기에 대한 대책을 저는 오늘 그런 전단지에 대한 부분도 국회에서 분명히 따지고 오늘 이, 이 경비를 책임졌는 또 행사를 책임졌는 정부가 이것이 정부의 뜻인지 그렇지 않으면은 어떻게 애국 국민들이 현충원 참배를 오는데 오늘 그 전단지를 받는 순간에 경건한 마음들이 확 사라져 버리지 않습니까? 분노를 느끼게 어떻게 만들어야지 슬픔에 잠겨 있는 부분들한테 그런 부분들도 좀 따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의원님, 제가 한번 질의, 질의해 볼까요? 아까 그 의원님께서 그 문 앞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당원이 권리를 침해를 받고 있어요. 왜 권리 행사받고 당원이 주인인데 사무실은 당원이 출입할 수 있고 지도를 제한할 수가 없다. 걔들은 관리자다 이거야. 그럼 지도부도 당원들이 원하고 하는 그 권리를 주장을 치-, 권리 행사를 방해하고 있다. 우리가 못 들어가게. 그래서 우리가 얼마든지 그 사무실을 들어갈 수 있다. 시정장치를 풀고 그걸 말씀을 드리고요. 왜 지도부에서 강력한 조치를 안 해주냐 하는 거 지금 위기에 몰려지 않습니까? 당이 불안합니다. 지금 다 그 각 지역마다. 그럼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행동하는 당원이 있어야 돼요. 그래 아까 문 앞에서 나는 몰랐어요. 들어갈 때 나올 때 보니까 그 뭐 이상한 뭐 피켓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 충남의 전용자 우리 그 총무님하고 같이 가가지고 내가 뒤에서 다 해결하고 앞에서 그 그런 거 강제 퇴거시켰는데 경찰관이 보호해가지고 뒤로 빼돌려가지고 그놈을 탈출시켰어요. 아까 예? 처리를 했어요. 아까.
와, 국립묘지에서
예, 제가 해결했는데 그렇고 동학사에서도 의원님 그 밑에 계시대 보니까 동학사 보셨죠? 아, 그럼 이거 우리 그 당원 동지들한테 막 욕하고 하는 놈 내가 가서 모가지 잡아서 그냥 해결했는데 우리는 그 행동은 우리가 당원이 돼야지 말로만 맨날 얘기해서는 우리가 이게 당에 그냥 뭐 우리 우리가 지금 위기에 몰려 있어요 지금. 그래서 답변을 주셔야 될 게 우리 당원이 가서 정리를 하자 이거. 뭐 정광대 후보 다 우리 당원들 버리고 도망갔는데 당원이 우리가 해결해야지. 그 사람들 보고 우리가 무슨 법적 이거 필요 없다 이거죠.
잘 알겠습니다.
조치를 해주세요.
그래서 아, 아무튼 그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당은 당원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들어야 되고 또 당원들이 어떤 의견을 하려고 하면은 어, 오늘은 뭐 휴일이라서 그렇다 하지만 어제 같은 경우도 당사가 어? 그러하더라도 당사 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그것은 뭐 근데 지금 당의 지도부가 그렇게 어, 어, 얘기를 어, 잘 수용을 못하고 있어서 그렇고요. 오늘 전단지가 어, 박정희 대통령님에 대한 전단지가 하나가 아니고 몇 개가 지금 돌았거든요. 이것은 상당히 조직적이다. 아주 조직적으로 제가 국립묘지에서 보여줬던 전단지하고 이거 또 다르네요. 어?
뭐, 뭐, 아, 이거 지하철 그거는 국립묘지에서
이거 이거 아까 그겁니다. 지금.
어, 그러니까 이게 국립묘지에서 제가 보내줬, 보내주셨던 대통령 묘지 이장의 전단지하고 또 다른 전단지가 이렇게 돈다는 것은 조직적으로 하지 않으면 이렇게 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그냥 어, 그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뭐 그 저 저 저 공식 행사를 어? 현충일 공식 행사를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것을 버젓이 저렇게 놔두고 한다는 것은 이것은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지 저희들이 조금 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전단지 이건 제가 가져갈게요. 국회에서, 예, 국회에서 이거 보십시오.
찍고 찍 찍어 드릴게 찍어.
지금 벌써 어? 이게 전단지가 이게 뭐 박근혜 총살하라 이게 뭡니까 도대체? 예? 이런 전단지가 대한민국의 성지인 국립묘지에 이런 전단지를 도배를 하고 있다는데도 문재인 정부가 이걸 가만 놔두고 있다는 건 이게 되겠습니까 이거야?
위원님, 요 같은 경우에는 예, 한 사람이 피켓을 들고 경찰이 삼십 명 호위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런 이러한 그 소위 말하는 보수를 괴멸시키겠다. 제가 어, 유세 다닐 때마다 얘기했다시피 박근혜 대통령의 진실을 파헤치지 못하고 거짓 탄핵에 우리가 지어버리면은 결국은 보수 전체가 무너지는 거다. 그것은 박근혜 대통령만 감옥 보내려는 게 아닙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그 현대화 정신, 어? 산업화 정신, 이것까지 다 무너뜨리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 당이 하루속히 당이 정상화가 빨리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 주시기를 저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갖고 계신가요? 이건 다 찍었어요?
뿌린 사람도 찍은 거 있습니다. 사진 있어요?
아, 뿌린 사람 찍었어요. 잘 찍어놨네.
자, 그러면은 뭐 질문하신 분들 뜻은 알고 당이 하루빨리 정상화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